오늘 여호수아서 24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의 질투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고백을 아유 기특하다고 받아주면 참 좋을 텐데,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쉽게 말해서 한번 질러요. 이 표현 좀 맞나요? <laughs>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지금 말은 그렇게 한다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더라도 중간에 너희들이 이방신들을 섬기거나 하나님을 배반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너희들을 복을 주신 이후에라도 얼마든지 또다시 너희의 죄와 잘못을 용서하지 않고 너희들에게 재앙이 임하고 기근이 임할 수 있다. 한마디로 너희들을 언제든지 다시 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재앙을 내리실 수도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함부로 말하지 마라 이거예요. 말에 책임을 질 수 없거든 차라리 지금 다른 길로 가라. 괜히 하나님 섬긴다고 그랬다가 말은 그렇게 해놓고 앞에만 조금 잘하고 뒤에는 못해서 용두사미가 되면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만 사니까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렇게 여호수아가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뭐라 그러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혹여 중간에 우리가 잘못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만을 섬기겠으며 하나님만을 우리의 여호와로 모실 것입니다. 라고 이제 여호수아가 한번 질렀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대답을 해요. 이런 이스라엘의 마음, 심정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하나님이 질투를 하신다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도전을 안겨줍니다. 첫 번째는, 아니 하나님도 질투를 하셔? 왜 그러냐면 질투라는 거는 사람이 갖는 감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사람처럼 그렇게 째째하게 질투하신다는 얘기인가? 뭐 이런 건데, 원래 질투라고 하는 것은 질투의 대상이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형제가 있으면 질투해요. 그래서 형은 동생을, 동생은 형을. 그래서 맨날 그러잖아요. 동생은 맨날 엄마한테 뭐라 그래? 형만 맨날 잘해주고. 그런데 형은 또 뭐라 그래?
매일 동생만 해준다고 그러지요. 서로 그래요, 서로. 부모님 입장에서는 도대체 얘네들이 뭐 나오다 나보고 어떡하란 얘기야. 둘 다 서로 상대방만 잘해준다고 그러면. 근데 이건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가인이 아벨을 질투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런데 애초부터 독자예요. 그럼 질투합니까, 안 합니까? 없지요. 대상이 없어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방의 우상들은 살아있는 신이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깎고 뭐 돌을 다듬고 이렇게 해서 만든 신이지 살아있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신 또는 오늘 성경에서 여호수아가 표현한 이 하나님의 질투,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인간이 갖는 그 용렬함, 그 속좁음에서 오는 또는 이기적인 것에서 자기중심주의적인 것에서 오는 감정적인 질투는 최소한 아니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질투의 대상이 없어요. 지금 뭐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 아모리 사람들이 이 땅에서 섬기는 신들이든 하나같이 살아있는 제대로 된 신은 없단 말입니다. 감히 어디 돌덩어리, 금속 조각이, 나무 조각을 다듬은 걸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하고 견줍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이 질투는 우리 인간들이 갖는 감정적인 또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질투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무슨 질투냐? 이 질투는 하나님이 갖는 감정적 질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가진 사랑의 표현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옛날에 이렇게 신문에 보면 love is, 그래서 뭐 사랑이란 뭐 누구를 기다려주는 거 뭐 이렇게 쓰는 말이 있잖아요. 거기 아주 유명한 말이 있었어요. 사랑이란 미워할 수는 있어도 무관심할 수는 없는 것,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내 기대에 미치지 않으면 속상해요. 내 자식이 예를 들어서 내 자식이 하지 말라는 거 해서 다치고 들어오면 어때요? 아이고 쌤통이다 요놈 아주 내가 너 처음부터 그럴 때부터 알아봤어 아주 너 그렇게 얘기하시나요? 속상하잖아. 이놈의 자식아. 그러니까 하지 말랬잖아. 왜 가서 다치고 들어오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이게 왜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다치고 들어온 애한테서 응 그래 잘했어 이럴 수는 없다고요. 부모 입장에서. 왜? 사랑하니까. 그래서 사랑은 미워할 수는 있어도 무관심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가 맺어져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 되었는데 그 이스라엘이 잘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보고 그러거나 말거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까? 아닙니까? 그건 사랑이 아니죠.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을 보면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야단도 치시는 게 그게 당연한 사랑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투란 이 질투라고 하는 인간의 감정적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이지 인간이 갖는 감정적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자 하나님의 열심인 거죠. 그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표현을 한 거란 말입니다. 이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뜨겁고 열정적으로 사랑하실 수는 있어도 무관심하실 수는 없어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는 얘기는 뭐냐? 하나님이 그토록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제대로 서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그거에 대해서 눈 감아주면 이건 부모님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 되시는 아바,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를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백성이자 자녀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물과 잘못을 하나님은 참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간혹 하나님한테 몇 대 얻어맞고 채찍질 맞는다고 그거에 삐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멘.
예? 옛날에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막 야단치고 나가서 이놈아 나가 죽어라, 나가 죽어. 그럼 나가 죽어야 돼요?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이 나가 죽어라, 나가 죽어라 그래도 오히려 무릎 착 꿇고 앉아서 죽이든지 살리든지 그건 부모님 뜻이고요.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엎드려야, 그래야 부모가 화도 가라앉고 이놈아 그렇게 왜 그랬어 이러는 거지. 진짜 나가봐요. 저런 후레하던 놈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 하나님이 더러 진노하실 수 있습니다. 왜? 우리들이 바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느라고 오늘 성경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표현을 우리가 보면서 아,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열정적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다른 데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리시든지 말든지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크신 은혜 주셔서 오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이 표현 속에서 오히려 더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을 봅니다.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있었지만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에게도 여전히 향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스러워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혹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꾸짖고 징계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더욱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더더욱 하나님 앞에 서서 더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마음과 결단을 붙잡아 주시옵고 하나님의 선한 뜻 위에 세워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이 추운 일기 속에도 불구하고 겨울의 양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김장도 하고 이런저런 수고들을 합니다. 건강 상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다시 또 대유행처럼 번져가는 코로나의 위협 속에서 위축되거나 주눅들지 말게 하시며 최대한 주의하고 준비하고 방비는 하되 그러나 우리의 삶의 용기마저 잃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혹여 몸에 질고가 있고 질병이 있어서 치유의 과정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감싸시옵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속히 회복되고 속히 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며 눈물로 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저들의 기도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어 주시옵시고 어려운 일을 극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고통스러운 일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